1197회차 로또 딱 한 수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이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절 강자분들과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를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 살펴봅니다. 1196회차였죠. 8번, 12번, 15번, 29번, 40번, 45번, 보너스가 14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15번이 이열이 됐네요. 30번대가 없었습니다. 자, 직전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계십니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8번을 적중하신 분은 나예나님, 성구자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12번을 적중하신 분은 호연님, 박명환님, 소다님 해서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15번을 적중하신 분은 천억조님, 유에린님, 자료다리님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29번은 태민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40번을 예측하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45번을 적중하신 분은 정수고님, 로순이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14번은 푸른창공제이님, 아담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자, 직전에 결코 쉽지 않은 그런 회차였는데요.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아, 딱 한 수가 없었네요. 40번. 직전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은 또 이 필출번을 놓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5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훨씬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 5등 이상 많이 당첨되셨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번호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통계부터 살펴봅니다. 직전에 역시 어려운 회차였습니다. 구독자 예측 7수 중에서는 한 수도 없었고요. 예절 강자분들 7수 중에서도 역시 한 수도 없었습니다. 실전 강자분들만 두 수가 있었네요. 8번이 있었고요. 그리고 15번이 있었습니다. 15번, 8번 두 수가 있었네요. 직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7수 그리고 예절 강자분들 7수 중에서 한 수도 없었습니다. 직전에는 모두 자동으로 이렇게 1등 당첨되셨고 수동으로 조합해서 1등 당첨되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셨죠. 직전에 어려운 회차였습니다. 직전에 쭉 적중하신 분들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나예나님 8번 예상합니다 하셨는데 8번 출연했죠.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 주셨네요. 그리고 쭉 갑니다. 우리 아담님이 13, 14 연번 하셔서 14번 적중하셨습니다. 우리 태민님 29번 깔끔하게 적중하셨고요. 우리 천억조님 15번 예상합니다 하셨습니다. 15번 적중하셨습니다. 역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축하해 주셨네요.
직전에 우리 노광선님은 차수에서 적중하셨습니다. 차수에서. 차수는 기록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 여기는 딱 한 수 예측이기 때문에 앞에 한 수만 보겠습니다. 뒤에는 우리 또 이제 예측하시는 분들 본인이 한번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앞에서 그 다음 차수는 저는 이 수를 보고 있다 한번 본인에게 시험하는 그런 수고요. 여기는 딱 한 수, 앞에 한 수만 보겠습니다. 쭉 겁니다. 우리 수설아님이 소설의 가족 여러분 모든 님들이 헷갈려 하시니 <laughs> 딱 한 수만 올려주세요 하셨습니다. 차수 이런 거 빼고, 야, 그렇습니다. 딱 한 수, 얘는 딱 한 수가 딱 정답인데 또 워낙에 안 맞으니까 또 야, 차수를 살짝 얹어서 또 자기 스스로 한번 이렇게 시험을 해보는 거죠. 야, 이 한 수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 수선아님 말도 맞고요. 또 너무 안 맞으면 또 이게 의욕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차수 한번 올려서 이렇게 또 맞춰보는 그런 재미도 있죠. 우리 수선아님은 자꾸 거슬리는 <laughs> 모양입니다. 그래서 앞에 한 수만 보면 되는데 그게 또 잘 안 되죠. 그래서 깔끔하게 한 수만 올려달라고. 저도 사실은 연번보다도 또 오히려 딱 한 수 올리시는 분, 그런 분들을 더 깔끔하게 제가 적중하셨다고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푸른 장공제님 반갑습니다. 13, 14. 이제 연번은 자주 나오니까요. 또 너무 안 맞으면은 이게 또 이 의욕이 떨어집니다. 이게 재미도 없어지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너무 안 맞을 때는 연번 이렇게 하시면 이제 확률이 조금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또 이 적중하신 분들은 또 연타를 하십니다. 이게 제가 쭉 보니까 한번 안 맞기 시작하면 계속 안 맞습니다. 근데 한번 또 이렇게 적중하시기로 말하자면은 그 다음에 차도 또 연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에너지를 한번 이렇게 바꿔주는 것, 그런 의미에서 너무 안 맞을 때는 연번을 좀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푸른 장궁제이님 역시 연번하셔서 14번 적중하셨습니다. 이 차수 당번으로 인정되나요? <laughs> 차수는 당번으로 인정 안 됩니다. 여기는 딱 한 수, 딱 한 수만, 정말 자신 있는 수 딱 한 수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딱 한 수가 정말 맞추기 힘듭니다. 야, 어떨 때는 계속 비켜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경험상 지금까지 쭉 보면은 한번 적중하시면은 그 에너지가 또 그 다음에 차도 이렇게 적중하게 되고 3연타, 4연타까지 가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로또 숫자도 보이지 않는 그 에너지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에너지가 다음에 출연할 것 같은 그런 에너지하고 제가 생각하는 그런 에너지하고 이렇게 딱 맞았을 때, 또 맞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참 오묘합니다. 이 에너지가 우리 보이지 않는 그 에너지가 정말 오묘합니다. 수동으로 이 1등 당첨되신 분들 정말로 그 에너지, 하늘의 기운과 나의 기운이 정확하게 맞았을 때 그렇게 또 수동으로 이게 조합해서 1등 당첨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쉽지 않은 그런 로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또 행운도 따라야 되고 또 이렇게 함께 로또는 긴 여정입니다. 이게 혼자 하면은 이게 재미없어서 또 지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스넷 가족분들 이렇게 서로 힘을 주면서 또 한 수 이렇게 또 예측해 주시고 서로서로 힘을 주면서 꾸준히 장기전 아닙니까? 가면서 이렇게 또 가다가 보면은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서로 도와주고 칭찬해주고 이런 가운데서 좋은 기운이 또 이렇게 돌아서 1등 당첨되는 그런 행운이 오시질 않겠습니까? 그런 걸 바라고 하는 거죠. 서로 이제 힘주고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도 그렇게 해왔습니다만은 여기서는 모두가 긍정 에너지를 가지고 서로 칭찬해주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여기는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우리 소다님 12번 찍습니다 <laughs> 하셨습니다. 예, 찍어도 될 때가 있죠. 또 아무리 찍어도 안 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우리 소다님은 다음 회차도 또 적중할 확률이 높습니다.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적중하시면은 그 다음 회차도 또 연타 갈 확률이 높죠. 조금 더 유에리님 15, 16 하셨는데 15번 출연했습니다. 이번에 연번이 14, 15였죠. 쭉 한참 갑니다. 정수고님 45번 역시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고요. 로순이님 역시 연번 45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호연님 12, 11 하셨네요. 얼른 나와주세요 하셨는데 12번을 조금 더 강하게 보셨고요. 0번입니다. 적중하셨네요. 자르단님님 15번 적중하셨고요. 박명환님 이열수가 4개나 나올 줄이야. 그렇습니다. 직전에 제 이열수가 4개나 나왔습니다. 정말 그런 회차였죠. 어려운 회차였습니다. 11, 12 분발하십니다 하셨는데 12번 적중하셨습니다. 21번도 많이 보셨는데 이제 요게 수리학상으로 보면은 2 플러스 1, 1 플러스 2 똑같거든요. 12번이나 21번에 똑같습니다. 21이 많을 때는 그 역으로 12번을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성구자님 8번, 역시 또 깔끔하게 우리 실전 강자분이신데 적중하셨습니다. 이렇게 다 봤나요? 직전 회차는 쉽지 않은 그런 회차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40분 빼고 다 이렇게 적중을 하신 번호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1197회차입니다. 딱 한수예측 이 영상 밑에 많이 댓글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1197회차 딱 한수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